가수 황영웅님의 음악 여정과 그의 특별한 MC 역할에 대해 한층 더 풍부한 어휘와 자연스러운 문체로 표현해보겠습니다. 이 작품은 매주 목요일 MBC 음악 프로그램 트로트 챔피언에서 황영웅님께서 MC로 활약하시는 모습을 세밀하게 그려내고자 합니다. 특히 이번 주 방송에서는 2023년 트로트 챔피언 어워즈의 화려한 막이 오르며 다양한 부문에서 빛나는 수상자들이 발표될 예정입니다. 각 부문의 수상자는 방송 당일에 공개되어 음악 애호가들의 기대감을 한층 더 고조시킬 것입니다. 올해의 트로트 챔피언을 빛낸 가수들에게는 2023 트로트 챔피언 탑 5 트로피가 수여되며 이는 단순한 상이 아닌 그들의 노력과 열정을 인정하는 의미 있는 상징입니다. 황영웅님 역시 이번 주 목요일 방송에서 트로피를 수상하시길 팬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의 뜨거운 인기와 함께 그가 어떤 트로피를 안게 될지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트로트 챔피언의 이번 주 방송은 단순히 음악 프로그램을 넘어서 음악 팬들에게 즐거운 축제의 장을 제공합니다. 황영웅님의 트로피 수상 가능성과 그의 무대는 분명히 흥미진진한 시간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또한 이번 방송을 통해 진행되는 다양한 이벤트와 퀴즈는 시청자들에게 프로 챔피언의 소식과 가수들의 다양한 퍼포먼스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SNS를 통한 참여 이벤트들은 팬들이 서로 소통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특히 황영웅님의 팬들은 그의 활약과 수상 소식에 대한 기대를 폭발시킬 것입니다. 그동안의 노래와 무대에서 보여준 그의 뛰어난 재능은 이번 방송에서도 여전히 주목받을 것입니다. 시청자들은 뜨거운 열기와 감동을 공유하며 2023년 트로트 챔피언 어워즈의 화려한 무대를 함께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본방사수하시며 이 특별한 순간을 함께 나누시길 바랍니다.